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DI입니다. DI의 테마는 반도체 장비 비메모리, 반도체 반도체 후공정 DDR5가 있습니다. DI는 1961년 반도체 검사 장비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설립되어 1996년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하였으며 2025년 베트남 현지법인을 설립함. 반도체 검사 장비를 주력으로 웨이퍼 메모리 테스터, test burn-in tester 등을 생산하며 전자부품, 환경시설, 음향영상기기, 2차전지 사업도 영위하고 있음. 70년간 축적된 경험과 전문기술로 해외 고부가 반도체 장비 공급과 검사 장비 국산화에 매진하고 있음. DI는 반도체 장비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DI 테마, 반도체 장비 비메모리 반도체 반도체 후공정 DDR5, 기업 개요 반도체 후공정 검사 영역에 특화된 국내 장비업체로 패키지 모듈 웨이퍼 단계 테스트 인프라를 장기간 공급해온 업력 보유함. 국내 제조 거점과 자체 설계 조립 역량으로 품질 납기 경쟁력 확보함. 주력은 test handler, burn-in sorter, 열기계 융합 제어 기반의 모듈 패키지 검사 장비임. 고객 맞춤 옵션과 자동화 소프트웨어, 유지보수, SVC까지 total solution 제공하며 retrofit 개조 수요에도 대응함. 매출은 국내 메모리 대형사와 해외 fab OSAT 비중 높음. 중국, 대만, 동남아 네트워크로 수출 확대 중이며 협력사와 기술 제휴를 통해 고온 저온 열특성 시험 및 HBM 등 신제품 라인 공동개발 추진 중임. 재무 2024년 매출 전년과 유사한 수준으로 정체. 메모리 고객 투자 사이클 지연으로 신규 장비 출하 둔화됐으나 소모 부품 SVC 매출이 방어 역할 수행함. 2022년 대비 외형 축소 흐름 지속됨. 원가율 상승으로 매출 총이익 감소, 판관비 절감에도 영업이익 축소. 금융비용 등 영업외비용 지속으로 법인 세차 감전이익, 순이익 모두 전년 대비 축소. 흑자 유지하나 체력 약화 국면임. 2025년 HBM AI 서버 투자 및 패키징 고도화 확대 시 수주 반등 여지 큼, 중고 개조, 리퍼와 옵션 upselling, 해외 SVC 확대로 하방 방어 추진. 환율 설비 투자 지연, 경쟁 심화는 단기 리스크로 인식됨. 반도체 장비 관련주 DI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1. 투자지표 분석. 2025년 10월 1일 기준 KRX 장마감 DI의 시가총액은 5,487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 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DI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406위입니다. DI의 상장 주식수는 2830만 주입니다. DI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1주입니다. DI의 PER은 38.24배이고 동종업계 PER은 13.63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74.11배, EPS 주당순이익은 39원, BPS는 5,902원, PBR은 2.45배입니다. 연도별 EPS는 2022년 12, 466원, 2023년 12, 111원, 증가율 76.18%, 2024년 12, 39원, 증가율 64.865%, 2025년 12, 2, 1004원, 증가율 2474.359% 입니다. 연도별 EPS 증가율이 25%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ROE는 2022년 12, 9.97%, 2023년 12, 2.09%, 2024년 12, 0.72%, 2025년 12, 2, 17.18%입니다. 연도별 ROE가 17% 미만으로 캔 슬라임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PBR과 BPS는 각각 3.12배, 6,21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52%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2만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112억 원, 61억 원, 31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152억 원, 20억 원, 28억 원입니다. DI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90.54%이고 유보율은 826.53%입니다. 100% 이하로 부채 비율이 상당히 낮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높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은 상태입니다. 2023년 결산 기준 업종별 재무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DI는 의료, 정밀, 광학기기 및 시계 제조업에 해당하며 같은 업종에 102.0개의 종목이 있습니다. 1. 부채 비율 업종 평균 부채 비율이 73.05%이고 DI의 부채 비율이 63.41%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재무정책을 유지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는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의미합니다. 낮은 부채 비율은 경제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높고 재무 리스크가 낮습니다. 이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보수적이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기업입니다. 장기적으로 안정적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2. 총자산 증가율. 업종 평균 총자산 증가율이 7.67%이고 DI의 총자산 증가율이 1.28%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기업이 보수적인 자산 운용을 했음을 나타냅니다. 자산 증가율이 낮더라도 효율적으로 자산을 활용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정적인 운영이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안정적이고 보수적인 투자 성향을 가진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전략에 부합합니다. 3. 매출액 증가율. 업종 평균 매출액 증가율이 5.96%이고 DI의 매출액 증가율이 12.11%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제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시장 수요가 증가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기업의 경쟁력과 시장 점유율 증가를 시사합니다. 성장 가능성이 높은 기업에 투자하려는 경우 매출 증가율이 높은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장 확대와 신제품 출시가 지속될 경우 긍정적입니다. 4. 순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순이익 증가율이 3.27%이고 DI의 순이익 증가율이 32.13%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비용 증가나 수익성 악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수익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조조정이나 비용 절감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어려움이 있는 기업이라도 구조조정 등의 개선 가능성이 있다면 저평가된 상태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할 수 있습니다. 5. 영업이익 증가율. 업종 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9.29%이고 DI의 영업이익 증가율이 25.93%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기업의 핵심 영업활동이 효율적으로 운영되었음을 나타냅니다. 지속적인 영업이익 성장이 기대되며 이는 장기적인 수익성 향상을 시사합니다. 핵심 영업 부문이 강력한 기업에 투자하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6. 총자본순이익률. 업종 평균 총자본순이익률이 7.54%이고 DI의 총자본순이익률이 3.35%로 업종 평균보다 높습니다. 이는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높은 수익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자본 효율성이 뛰어나며 이는 장기적으로 투자 수익률을 높일 가능성이 큽니다. 높은 총자본 순이익률을 가진 기업에 투자하면 자본 효율성으로 인해 안정적이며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7. 자기자본 비율. 업종 평균 자기자본 비율이 62.96%이고 DI의 자기자본 비율이 61.2%로 업종 평균보다 낮습니다. 이는 자본 조달에 있어 부채 의존도가 높았음을 의미합니다. 부채 관리가 중요하며 경제 상황이 악화되면 재무 리스크가 커질 수 있습니다. 높은 수익성의 고위험 고수익 전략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합니다. 단, 부채를 통한 성장을 성공적으로 이끌었는지 신중히 평가해야 합니다. 2. 재무 분석. 1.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3년 연속 영업적자인 기업으로 투자 대상 종목으로 적절하지 않습니다. 2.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149.38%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은 감소하였으나 매출 채권은 증가하여 매출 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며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3. 현금 흐름표 분석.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큽니다. 일반적으로 감가상각비의 영향, 당기순이익의 가산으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높으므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당기순이익보다 낮은 이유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현금을 생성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재무활동을 통해 차입이나 증자로 자금을 조달하여 대규모 투자를 실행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경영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해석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높은 성장성 있는 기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3. 차트 분석. DI의 2025년 10월 1일 기준 KRX 장마감 현재 주가는 19,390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15,690원보다 3,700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6,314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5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DI의 종가는 19,390원이며 DI의 현재 주가는 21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DI의 종가는 19,390원이며 DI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241 이동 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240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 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금일 11번가 쌍용차 인수 애플페이 인터넷은행 전자결제 핀테크 솔루션 가상화폐, 비트코인 등 은 거래량 69,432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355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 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하나증권에서 17,064주, 신한투자증권에서 8,679주, JP모간에서 7,683주, 한국투자증권에서 6,910주, NH투자증권에서 6,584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12,970주, KB증권에서 11,859주, 한국투자증권에서 9,133주, 미래에셋증권에서 6,541주, 신한투자증권에서 6,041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5.33%은 22,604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2,565주만큼 순매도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KG모빌리언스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11번가 관련주 KG모빌리언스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